실버카페, 웃음카페 도립대에서 시작했거든요. 우리 아메리카도 맛있고 오미자도 진한 맛이 맛있고 한방차도 있습니다.
예.
차 종류는 다양하게 있습니다. 많이 많이 놀러 오세요.
예.
거창 시니어 클럽 노인일자리 사업단에서 진행하고 있습니다. 거창 전문대에서 배웠어요.
바리스타 자격증 따서 이제 하시는 거예요?
네, 네.
이 몇 분이 운영하십니까?
10분이요.
10명이 이제 돌아가면서.
네, 돌아가면서 요일마다 하고 있어요. 네, 봉사하는 마음으로 열심히 하겠습니다.
예.
창TV.